기후 관련돼서 너무 흥선대원군 같아요.
어떻게요?
흥선대원군 같다고요. 네. 시장님, 요번에 온실가스 저감 정책 하면서 시장님 아이디어나 정책을 반영한 게 있습니까?
도시가스요?
도시가스 말고요. 제가 시장님한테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요. 주차장 예산 칠백십구억이 말이 되냐. 우리 A도로에 쪽 주차하는데 만드셨죠? 녹지 없애고. 이 도심 속에 아스팔트 싹 깔고 주차장 싹 만들고 차 많아요. 그럼 살기는 편해지겠죠. 지금 시의 정책들을 보면 원주는 도심은 요만하고 뒤에 산은 이만하니까 산에다 다 나무를 많이 심어서 흡수를 시키겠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이 도심 속에 있는 미세먼지를 탄소 빨아들일 수 없죠.
주차 공간을 못 찾아서 차 가지고 뱅뱅뱅뱅 돌고 공회전하고 하면은 대기오염이 일어나지 않습니까? 주차장 건설로 대기오염 절감 효과도 일정 부분 있는 겁니다.
주차장을 다 없애라는 게 아니에요. 유럽은 주차장을 만듭니다. 어떻게 만드냐면 원주시가 도심이 여기 있어요. 그러면 주차장을 교통 정류장 근처에 크게 만듭니다. 도시로 들어가는 거는 대중교통과 자전거를 이용하게 하고요. 이 외곽에 주차장을 많이 만들어줍니다. 근데 원주시 같은 경우 지금 주차장 예산은 정말 많이 쓰고 있는데 대중교통 예산 별로 안 쓰는 것 같아요. 원주시 버스가 몇 대인지 아세요, 시장님? 교통 이용하는 버스.
이백여 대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이백 대면 참 좋겠어요, 시장님. 백사십삼 대고요. 춘천이 저희보다 팔만 명 정도 작죠. 근데 저희보다 버스 대수가 많습니다. 세종시는 말도 못하게 더 많고요. 사실 이런 데다 칠백십억이라든지 쓰시는 게 훨씬 좋지 않을까요? 제가 진짜 관심 있게 만들었던 전기자전거 지원 조례 십 퍼센트를 작년에 줄이더니 올해는 오십 퍼센트를 줄였습니다. 천오백만 원이 천오백만 원. 타지자체는 오천만 원 일억씩 올려냈는데 원주시는 올리지는 못할 망정 오십 퍼센트를 감축합니다. 혹시 알고 계셨어요?
그건 몰랐습니다.
몰랐죠? 기후위기에 역행하는 시의 정책들이 보면 볼수록 계속 나오고 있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